이천이십오 년도 대한민국 국운 어때요?
네.
선생님 봤을 때.
하, 근데 이게 제가 사실 이 국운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마음이 무겁고요. 왜냐하면 너무 힘들잖아. 이거는 점을 떠나가지고 이거는 뭐 살 수가 없잖아요. 제가 무당인데 점을 보면서도 제가 너무 속상하고 너무 울분이 터지는 일이 너무 많아요. 봐 보면은 막 정말 너무 힘들고 다 막혔고 막 이거 돼요 안 돼요 맨날 팔려요 안 팔려요 아니면 어떻게 살아 막 이런 거 많은데, 이걸 거짓말을 할 수도 없는데 진짜 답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들 모두가 다 영적인 문제가 있거나 막 우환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. 정말로. 그러면 어떻게 뭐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국운이라고 하면 일단은 딱 들었을 때 처음 나오는 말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겠냐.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겠드나 이 소리가 제일 먼저 나고, 지금 뭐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부동산 경기도 그렇고 많이 어려운 건 사실인데, 그동안에 조금 고여 있었고 곪았던 문제들이 저는 내년이 돼도 더 많이 표면으로 드러 나올 것 같아요. 특히 내년 삼월달, 오월달 돼서 한 번 더 굉장히 조금 나라가 시끄러울 일이 있겠다라는 얘기도 나오고, 그리고 저는 이게 내년 중후반기쯤 될까? 한 번 더 조금 어떤 병이나 조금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더 나라가 힘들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들고요. 그리고 이전에 조금 뭐 연예계가 됐든 뭐가 됐든 뭔가 어떤 안 좋은 일로 구설을 받거나 그랬던 분들이 다 나오지 않았던 어떤 그런 문제가 또다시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곪았었던 부분이 다시 터져 나오고 다시 또 새로운 게 나오고 이러는 것들이 한동안 조금 반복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갑진년 지금도 쉽지 않았지만 을사년 신년에도 조금 많이 차가운 겨울 같은 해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안 좋네요.
근데 이제 개인의 운이라는 것도 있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거는 뭐 근데 아무리 어떤 사람이 난다 긴다 하더라도 어떤 해의 운이나 어떤 시국을 비껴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반드시 지나가고 한번 그래도 바닥을 찍었으면 또 어떻게 돼요? 다시 올라올 일만 남게 되겠죠. 그게 또 이치이니까 힘들고 어려우시겠지만 지금까지도 힘드셨겠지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조차도 제가 마음이 무겁고 힘들 정도로 정말 어렵고 힘드셨겠지만 조금 더 어려운 시절 조금 더 뜻 모아가지고 버텨, 말 그대로 버티는 거죠. 버텨 나가시면 그래도 조금 조금씩 회복되는 날도 오지 않을까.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믿고 싶고 또 기도하고 싶습니다.
일단 그러면 대통령이 좀 바뀌면 좀 바뀌지 않을까?
그것도 없지 않아. <laughs> 많이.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은 많겠지, 많지만, 네, 저는 그것도 타당성이 있는 <laughs> 얘기라고 생각합니다.